지난 영상에서 다양한 무기들을 소개드렸죠. 만든 지 오래되다 보니 상태가 안 좋거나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무기 중 하나를 다시 만들어 보려 합니다. 그 중에 댓글이 가장 많이 달린 무기가 있는데 바로 이 발리송입니다. 2022 챔피언스 발리송, 2년 전 처음 만들어 본 발리송인데 처음이라 그런지 다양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들을 한번 고쳐보죠. 가장 먼저 모델링입니다. 모델링은 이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전체적인 크기는 늘려주고 폭은 줄여 날렵하게 만들어봤죠. 이 조그마한 부품은 아주 중요한 부품입니다. 이것 때문에 다시 만들었다고도 할 수 있죠. 이 부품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습기가 많아서 그런지 아주 개판입니다. 정리를 좀 해주고 남아있는 거미줄은 열풍기로 녹여주겠습니다. 얼추 정리가 됐으면 사포로 다듬어 주겠습니다. 퍼티를 사용해 표면에 구멍을 메꾸고 다시 갈아내고 이 과정을 두세 번 정도 반복하면 깔끔한 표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도색 전에 서페이서를 뿌려주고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뒤 도색을 진행했습니다. 금색, 빨간색, 검정색. 깔끔하게 칠해졌네요. 칼날 도색은 조금 특별한 재료를 사용할 겁니다. 2년 전엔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 색을 칠했지만 이번엔 이 도료를 사용해 볼 겁니다. 클리어 도료라는 건데 다른 색을 칠한 뒤 그 위에 반투명한 색을 추가로 입힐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칼날 자체가 반투명해서 따로 색을 입히지 않고 바로 사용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투명한 칼날을 만들 수 있죠. 이제 하나씩 조립을 해주면 2022 챔피언스 발리송 완성입니다. 자세한 비교를 위해 예전에 만든 칼도 가져왔습니다. 먼저 사용된 부품을 보죠. 이전 발리송의 경우 쇠막대와 베어링을 사용해 만들었습니다. 베어링 덕분에 굉장히 잘 돌아갔죠. 다만 축이 쉽게 빠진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를 사용해 고정해봤습니다. 나사 두 개가 서로 맞물리면서 축이 빠지는 문제를 해결했죠. 다음은 문양입니다. 정확하게는 마감 방법을 바꿔봤습니다. 이전 발리송은 부품을 따로 만들어 넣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도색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렇게 틈이 생겨 마감이 깔끔하지 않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품 대신 퍼티로 채워 넣어 틈은 없도록 만들었죠. 엄청 깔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칼 부분입니다. 이전에 만든 것과의 차이점은 단 하나, 이 작은 축의 유무이죠. 이건 탱핀이라고 하는 부품입니다. 이게 없으면 고정이 되지 않고 이렇게 흔들리게 되죠. 댓글에도 탱핀을 넣어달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넣어봤습니다. 손잡이 부분에 탱핀이 맞물리도록 만들어 흔들리지 않고 접혔을 때는 손잡이가 그 역할을 해줍니다. 이렇게 2년 전에 만들었던 2022 챔피언스 발리송을 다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영상엔 여러분들 의견이 많은 도움이 되었죠. 여러분들의 댓글을 전부 읽고 있으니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